여기서 이렇게 당기다가 이제 이 손으로 여기 그립을 잡을 거예요. 여기 이 멱살 그립을 약간 이제 여기 깊게 잡아요. 쇄골 위쪽으로 이렇게 잡으면 돼요. 보고 있다가 깊게 잡아 이렇게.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해. 근데 처음에 보세요. 여기서 밸런스를 잡을 때 이 상대가 일어나려고 하면 이 손 짚으면 돼요. 일어나. 이렇게. 이렇게 짚으면 돼. 이렇게. 짚는데 이거 하려다가 타이밍 놓쳐서 상대방이 일어난다. 이렇게. 그러면 이 손으로 지금 아직 엉덩이 대고 있죠. 나도 이제 바꿔야지. 그립을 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. 이제 멱살 잡아. 나 왼발을 이렇게 휙 돌려. 왼손 빼면서 왼손 빼고 휙 돌려서 등으로 캐치야 이렇게. 그래서 백까지. 다시 한번. 상대방이 이제 내가 이제 계속 일어나려는 거 베이스 계속 잡고 있다가 타이밍 봐서 하는데 상대방도 타이밍을 보잖아요. 카운터 치잖아. 미는데 상대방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되면 손 넣어. 손 넣고 왼발을 왼손 놓고 왼손으로 등 잡아야 돼. 왼발 먼저 빼고 이걸로 내리면서 이 손으로 이렇게 나 누우면서 백캐치. 한번 더.
아니에요.